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알려주겠단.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2021 1학기 취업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2021년도 듀오코리아 장학사업 참여 학생을 모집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I miss you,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2021 1학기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공동학습 및 정보 교류를 활성화하여 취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취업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모집 부분은 직무별, 직업별, 기타가 있습니다. 자격 요건은 인원이 팀별 10명 이상이며 취업을 목적으로 지속적인 활동이 가능한 단체입니다. 접수 기간은 4월 2일 금요일부터 4월 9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 9092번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1년도 아셈 듀오 사무국에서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지원 기간은 4월 5일 월요일부터 5월 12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장학금 지급액은 대학생 한 학기간 교류 시 1인당 최대 4,000유로, 한화로 약 531만 원입니다. 장학금 지급 대상 및 지원 자격 등 자세한 사항은 장학공지 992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알려주겠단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